안녕하세요. 오늘은 색종이 3장으로 액자 만들어 볼게요. 완성되면 이런 모양이에요. 예쁜 꽃들을 장식해 보세요. 준비물로는 뒷판이 될 노란색과 액자 틀을 만들 갈색 색종이 2장 필요합니다. 먼저 갈색 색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친 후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. 또 다른 갈색 색종이 한 장도 같은 방법으로 반으로 오려줍니다. 오린 색종이를 뒤집어주세요. 그리고 긴 쪽으로 반으로 접어줍니다. 접었다 펼치면 가운데에 선이 나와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를 접어 올리는데 주의할 점은 가운데 선보다 살짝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. 가운데 선보다 약 0.5cm 정도 아주 조금 살짝 남겨두고 위쪽도 역시 접어내립니다. 이렇게 살짝 남겨두어야 나중에 종이 끼우기가 쉬워요. 위쪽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이 갈색 있는 부분까지 접어주고 반대쪽도 역시 갈색이 접힌 곳까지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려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입니다. 가운데 선까지 접는 것 아니고 갈색 색종이가 접힌 부분까지 접어주세요. 이번엔 반으로 다시 접어줍니다. 또 다른 자른 색종이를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뾰족한 것 2개 만들었어요. 또 다른 갈색 색종이 반으로 자른 후 뒤집어서 반으로 긴 쪽으로 접었다 펼칩니다. 아래쪽 색종이 역시 가운데 선보다 살짝 아래까지 접어주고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보다 살짝 위쪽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공간이 있어야 나중에 사진이나 액자 틀을 끼울 때 잘 끼울 수 있어요. 그리고 반으로 접어줍니다. 긴 네모 모양으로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네모 2개, 뾰족한 거 2개 만들어주세요. 뒷판이 될 노란색 색종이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튼튼하게 하려면 두꺼운 도화지를 뒤에 덧대어서 붙여주면 더 튼튼한 액자 만들 수 있어요.
먼저 긴 네모 모양을 펼쳐준 후 노란색 종이를 딱 맞춰 가운데에 딱 맞춰 껴주세요. 끝까지 넣어주세요. 반대쪽도 역시 끝까지 가운데 선까지 넣어줍니다. 넣어준 후 펼쳐서 양쪽 끝쪽에 갈색 부분 끝쪽에 풀칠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덮어서 붙여줍니다. 이때 노란색이 꼭 가운데 끝까지, 갈색 가운데 끝까지 들어가도록 확인한 후에 붙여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뒤쪽도 마찬가지로 양쪽 끝에 풀칠해서 뒷판과 고정시키겠습니다. 다시 뒤집어주세요. 이번엔 위아래를 뾰족한 이 모양으로 붙여볼게요. 먼저 이렇게 끝까지 펴준 후에 펼쳐서 양쪽 끝 세모 부분에 풀칠해주세요. 그리고 노란색 종이 역시 가운데 끝까지 간 걸 확인한 후에 꾹 눌러서 붙여줍니다. 반대쪽 아래쪽 해볼게요. 먼저 끝까지 가운데 선 끝까지 넣어주고 펼친 후에 양쪽 끝에 풀칠해주고 붙여줍니다. 뒤집어주세요. 뒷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고정시키겠습니다. 양쪽 끝에 모두 풀칠한 후에 덮어주세요. 자, 뒤집으면 액자 완성되었습니다.